찍찍. 프로님 어떻게 하세요?
찍찍이.
네.
저는 일단은 세우고 열고.
세우고 열어요?
네.
어떻게 해요?
클럽 페이스 세우고, 로프트각 세우고, 앞으로도 하고, 네, 해놓고 클럽 페이스 연 상태에서.
아, 세우고, 네. 앞으로 하고,
네.
아, 이거. 요건 이제 스핀이 먹기는 먹는데 이제 네, 찍, 찍.
네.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헤드를 열어요.
음.
열었죠? 그러면 이제 체중 왼발에 둬요. 이렇게.
음.
딱 왼발에 두고 손목을 쓰죠.
음. 음.
손목을 쓰는데 이 손이 이렇게 안으로 빠져요.
음.
그러면 연 상태에서 이렇게 유지가 되죠.
음. 음.
네, 세우는 건 맞아요. 저도 세우는 건 세우는데 전 이렇게 좀 움직여요.
네.
네, 이렇게 하면은 저도 이렇게 해서 찍찍을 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음. 그렇죠.
네, 이렇게 치면은 조금 더 확실하게 거리 컨트롤이 되면서 네, 방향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때 중요한 거는 손목의 꺾임이잖아요.
꺾임이죠.
네.
근데 이 위로 꺾는 게 아니고 뒤로 꺾는 거죠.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뒤로. 어.
제일 싫어하는 거를 숏게임 할 때는 할 줄 알아야 돼요.
음.
네. 샷에서는 이런 동작이 중요하지 않은데 숏게임은 다양한 라인에서 쳐야 되고 뭐 다양한 탄도 여러 가지 스핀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안 쓰고 이렇게 하는 거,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완전히 손목으로만 치는 것도 필요하지만 변형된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쓰는 거하고 쓰는 거하고 차이죠.
음.
이게 아니고 요런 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요런 거 divot 들어갔을 때, 프로님 divot 들어갔을 때 이렇게 해서 하잖아요.
음. 음. 음.
이게 이건 그러니까 손목 쓰는 방향이 다른 거예요.
음.
divot.
음.
그 다음에 찍찍이, 그죠?
음.
그 다음에 flop shot도 뭐 그렇게 하잖아요, 프로님.
음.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쳐서 띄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손목을 이렇게 좀 우리가 힌지를 준다 그러잖아요. 힌지를 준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치면은 좀 쉽고, 그 다음에 이제 콕을 유지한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은 네, 좀 나가는 힘이 좋고, 힌지를 줘가지고 치면은 나가는 힘이 좀 많이 빠지고, 나가는 힘이 빠지면 스핀이 어, 좀 덜 먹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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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공 시간이 많아지니까.
그렇죠.
음. 음.
나가는 힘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공을 공이 최대한 천천히 날아가게 연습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치.
네, 그래서 스핀을 빡 주는 거는 멀리 칠 때는 가능한데 이제 짧은 거리는 세게 치면 넘어가 버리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좀 크게 들어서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힌지를 주죠.
음.
이렇게 해도 돼요, 진짜로.
음.
이렇게 하면은 다시 뒤로 가거든요. 이게 작용 반작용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대, 대에 달린 헤드예요. 그래서 이걸 휘두르려면 대 끝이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카메라로 보면은 그립 끝이 이렇게 되잖아요.
음.
프로님 보고 있잖아요.
음.
그리고 칠라 그러면 당연히 이게 내 쪽으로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립 끝이 프로님 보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치면 스핀이 먹는단 말이죠. 그러면 이 그립 끝이 프로님 보게 하려면 힌지가 들어가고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치는 거는 제가 만들어내는 감이 아니고 제가 만들어내는 힘이에요.
음.
그래서 이건 한 손으로 쳐도 스핀 잘 먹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요건 근데 진짜 위험 부담이 있지만 어쨌든 짝짝 하려면 이거는 제가 볼 땐 해야 된다고 봐요.
음.
그래서 사실은 전달하고 싶은 건 코킹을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핀이 아니고 벙커샷 할 때 이제 치는 방법이고, 그래서 스핀을 줄 때 두 가지 패턴이 있죠. 제가 만약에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여기서 여기서 한번 보세요. 쳐서 뭐 한 이 정도 가는, 이렇게 그냥 치는 거면은 한 육십, 칠십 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런 거는 그냥 우리가 샷 하듯이 하면 돼요. 근데 이게 아니라 삼십이나 이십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안 하고 아까처럼 이렇게 들어가죠. 네. 체중 왼발 쪽에 두고, 그러니까 셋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왼발 뒤꿈치에 공을 두고 중심을 왼발에다가 두고 열죠. 이렇게. 그리고 힌지를 줘서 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는 연습을 하려면 공을 많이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손을 앞으로 보냈다가 오고 앞으로 보냈다가 오는 요걸 되게 많이 해야 돼요. 네. 그 그립을 안 잡아야 돼요. 네. 그래서 그립의 힘을 빼라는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요. 그럼 딱딱 서요. 아주 짧은 것도 작게 하는 게 아니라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저는 스핀을 먹입니다.
오늘 김준현 프로님을 모시고 이렇게 그린 주변에서 흔히 얘기하는 찍찍이라고 하죠.
네.
우리 여러분들이 꼭 하고 싶어하는 힌지 동작을 활용을 해가지고 클럽 페이스를 열는 상태에서 헤드에 공이 전달될 수 있게끔, 헤드 무게가 공에 전달될 수 있게끔 오늘 한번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오늘 김프로님과 지금 영상을 좀 하시면, 아, 레슨을 하면서 어, 좀 새로운 걸 좀 배웠던 것 같아요.
힌지. 네.
힌지의 어떻게 보면은 또 신개념, 힌지 동작이 보편적으로 우리 프로들이 알고 있는 힌지가 아닌 조금 응용 동작, 네, 아, 응용 동작, 왼손등이 꺾이면서 클럽 헤드가 약간 뒤로 가면서 클럽 페이스가 오픈되면서 오히려 약간 이렇게 스쿱 느낌으로 이렇게 클럽 헤드가 약간 조금 제껴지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레슨을 해주셨는데, 저도 한번 참고를 해봐가지고 제가 레슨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그렇죠. 네. 네. 작용 반작용이 좋으니까 컨트롤 잘 되실 것 같아요.
네. 이거 참 어려운데요, 클럽? 어, 이렇게 맞나요, 프로님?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어, 이렇게.
좋은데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네.
손목이 이렇게 맞죠, 프로님?
네.
맞나요?
별로 안 어렵죠?
쉬운데요?
네.
오.
한 십사 미터 정도 갔어요.
네.
네.
요거를 삼십 미터를 한다고 하게 되면은 손목에 약간 이게 힘이 좀 빠져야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공 위치는 가운데보다 약간 왼쪽에 가 있어야 되겠고요.
그렇죠. 제가 서 있으면 그립 끝이 저를 본다 생각하실 정도로.
네. 네. 그 상태에서 손이 이렇게 앞쪽으로 힌지 동작이 나와서
그렇죠. 네. 갔다가 오는 힘으로. 네.
헤드가 가는 느낌.
그래서 스핀이
요거는 헤드가 조금 올라가야겠네요.
네, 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죠.
네.
scooping이 돼야 돼요.
올라가는 느낌.
네.
네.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됐다가 이거죠.
그렇죠. 네.
네. 벙커샷도 거의 이거고요.
음.
네.
그럼 이거는 좀 잔디가 좀 많이 있어야겠네요.
어, 잔디가 좀 깊어도, 깊으면 더 좋고 떠 있으면 더 편하고요.
더 좋고 더 편안하고.
네.
약간 좀 타이트한 잔디는 좀 할 필요가 없고.
타이트한 데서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아까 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워서 열고 그냥 치시는 게 더 제일 좋죠.
음. 그렇죠. 이렇게 좀 세워서 열고 그냥 손목 써서 나가는 느낌.
네. 네. 네.
이건 또 그렇죠.
타이트한 잔디에는 이게 좋죠. 네. 닿는 면적을 최소화하는 게 좋으니까요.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약간 왼손목에 힌지를 줘서 클럽 헤드가 toe 부분이 이렇게 열리면서 오히려 바운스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네, 네, 네.
손목이 굉장히 부드러워야겠네요. 이렇게.
힘을 빼야죠.
네, 오른손 손목도 약간 힘이 좀 빠지면서 들어갈 수 있게끔.
맞아요. 네, 네. 지금 그런 연습이 샷할 때는 좋지 않은데 숏게임 할 때는 분명히 필요한 동작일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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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김준년 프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숏게임은 어느 상황이 올지 모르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응용 동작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음, 그렇죠.
한 동작만으로도 많이 또 할 수가 없는 게 또 숏게임이고 여러 가지 동작으로 응용을 해서 아까 제가 또 영상에도 좀 스탠스를 좀 변형을 줬듯이 김준년 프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손목의 느낌이 약간 힌지 동작이 좀 틀리게 가서 클럽 헤드가 조금 더 깊게 좀 잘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감사합니다.